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안에 받아들이게 되면, 영접하게 되면 이미 생명은 시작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탄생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영적인 진리입니다. 이것을 성경적인 용어로 우리는 거듭남이라고 말합니다. 죽고 다시 태어나는 것이 아니라 죽을 우리들의 인생 속에 영원한 생명이 자리 잡아 새로운 생명으로 출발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세상이 갖지 못한 생명으로 이 피조물 세계 가운데 들어오셨습니다. 세상이 그를 죽임으로 십자가에 매달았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력은 죽음을 정복하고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났습니다. 그 생명, 이 세상이 갖지 못한 생명, 영원한 생명, 죽음을 이기는 능력의 생명, 부활의 생명을 우리 안으로 받아들이는 순간 우리는 하나님의 딸이 되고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것입니다. 전혀 다른 차원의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구원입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인 것입니다.